안녕하세요. 영어는 감이다. 감 잡는 영어 정클 잉글리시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의 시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개의 기본 문장에 다른 시제를 적용해서 그 문장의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관찰해 볼 건데요. 영어의 시제가 무엇인지, 특히 완료 시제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기본 문장은 바로 나는 서울에 산다 라는 간단한 문장인데요. I am living in Seoul과 같이 현재 진행형을 써도 같은 의미가 되겠죠. 자, 이번엔 조금 더 확실한 차이를 공부하기 위해 문장에 for five years 라는 기간을 넣어보겠습니다. I am living in Seoul for five years. 다시 현재 진행형인데요. 언뜻 보면 간단한 문장인데 정확한 뜻을 이해하기 위해 다른 예문을 잠깐 보겠습니다. I am doing my homework. 난 지금 숙제를 하고 있다 란 의미죠. 즉 숙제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같은 원리로 I am living in Seoul for five years 하면 난 서울에 오 년 동안 살고 있다. 오 년이 아직 안 끝난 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즉 이 문장은 오 년의 시작 또는 오 년 중 아무 시점이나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현재 서울에 삼 년째 살고 있는데 I am living in Seoul for five years 하면 앞으로 이 년을 더 살 계획이다 라는 말이죠. 반면에 내가 곧 오 년간 서울에 살 계획을 시작할 때쯤에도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형 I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나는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았다 는 과거의 한 사건을 말하는 것이죠. 과거의 한 사건은 가깝게는 방금 끝난 것일 수도 있고 또는 아주 먼 과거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I live in Seoul for five years는 어떨까요? 나는 오 년 동안 서울에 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건 틀린 문장입니다. 영어에서 기간은 완료 시제를 사용해서 나타내야 하니까요. 바로 완료 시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완료 시제라는 건 완료된 어떤 이벤트가 현재에 영향을 주면 현재완료, 과거 어느 한 시점에 영향을 주면 과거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예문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현재완료 I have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는 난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아왔다 또는 살았었다 란 의미인데요. 이 문장은 오 년 기간이 막 끝난 시점에 말하면 현재 완료의 완료용법, 즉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아왔다 가 되고 오 년 기간이 좀 더 먼 과거에 끝났으면 현재 완료의 경험요법이 되는 것이죠.
즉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았었다, 살아봤다 입니다. 두 경우 모두 이 오 년 동안 살았던 이벤트가 어떠한 영향을 현재에 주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영향을 현재에 준다라는 이 의미는 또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서울 살다가 지금은 시골로 전학을 갔다고 칩시다. 친구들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내가 지나가다 우연히 들어보니 걔들이 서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친구들은 그 지역 토박이고 서울에 안 가봤습니다. 내가 대화에 끼고 싶어요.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할까요? 저라면 Hey guys, I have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라고 하겠어요. 즉, 야, 나 서울에서 오 년 살아봤어 라고 한 건데 뉘앙스가 그래서 나 서울에 대해 좀 아는데 내가 알려줄 수 있어 정도가 되겠죠. 즉, 현재의 사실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과거 이러저러해서 지금 난 어떻다 라는 거지요. 과거 시제와의 차이점은 과거 시제는 과거 이벤트가 현재와 관련이 없는 경우입니다. 자, 위 예문에서 내가 친구들 사이에 대화에 꼈다고 칩시다. 자, 이제 친구들에게 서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When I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I had to take a bus to go to school. 내가 오 년 동안 서울 살았을 때 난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가야 했다. 그냥 과거의 이야기를 푸는 거니까 단순 과거로 표현합니다. 현재하고 관련이 없어요. 다음 현재 완료의 완료용법은 조금 다른 예문으로 설명드릴게요. 다시 상상입니다. 내가 숙제를 막 끝내려고 하는데 내 친구가 와서 같이 놀자고 그래요. 근데 친구가 내가 숙제하는 모습 보고 너 숙제하고 있니? 라고 물어봐요. 그럼 내가 숙제의 마지막 단어를 딱 쓰면서 할 수 있는 말은 I have just done my homework. 난 내 숙제를 막 끝냈다 라는 의미가 되죠. 뉘앙스는 그래서 나 지금 시간 있어서 너랑 놀 수 있어 정도가 되겠죠. 다음으로 현재완료 진행형 I have been living in Seoul for five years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은 오 년이 막 끝났고 현재에도 계속 살고 있다 라는 의미며 가까운 미래에도 아직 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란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완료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완료된 어떤 이벤트가 과거 어느 시점에 영향을 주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I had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하면 나는 오 년간 서울에 살았었다 라는 의미로 이 해석은 과거형 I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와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과거 완료를 쓰인 문장은 보통 과거 어느 한 시점이 과거 완료 문장 내에 또는 앞이나 뒤에 옵니다. 예를 들면 I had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when I was thirteen years old. 내가 열세 살 때 한국에 오 년 살았었다 처럼요. 즉 내가 오 년 한국에 살았던 이벤트가 과거 어느 한 시점 여기선 내가 열세 살이었을 때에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완성해보면 I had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when I was thirteen years old. So I knew a lot about Seoul then. 내가 열세 살 때 서울에 오 년 동안 살아봐서 그 당시 서울에 대해 많은 걸 알고 있었다 란 의미가 되겠죠. 이전 현재 완료에서 과거의 이벤트는 먼 과거 또는 지금 막 끝마친 과거가 될 수도 있다고 그랬죠. 과거 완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과거 이벤트는, 즉 예문에서 오 년간 살았던 이벤트는 그것이 여덟 살 때부터 열세 살까지를 의미할 수도 있고 그보다 먼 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즉 과거 시점보다 이전에 일어난 거죠. 이걸 우리가 대과거라고 부르고 대과거는 had 피피, 즉 had 과거 분사로 표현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에 had 피피가 들어가는 겁니다. I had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처럼요. 자, 이상으로 영어의 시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추려서 전달해 드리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